명품 청유담 새싹삼 천만 뿌리 판매 기념 고객감사 특별 증정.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을 고객님께 다시 되돌려드리겠습니다. 무려 서른 뿌리 전격 추가 증정. 지금 주문하시면 오십 뿌리에 오십 뿌리 더, 총 백 뿌리, 여기에 열 뿌리에 열 뿌리, 또 열 뿌리 더, 총 백삼십 뿌리를 아낌없이 모두 드립니다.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아 활동하기 힘들 때는 몸에 좋은 것을 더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저는 뿌리부터 잎까지 통째로 먹습니다. 만약 우리 땅에서 자란 삼이 아니라면
무려 백 배를 보상해드립니다.
명품 청유담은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기운이 딸려 힘드신가요? 이럴 땐 영양 많고 사포닌이 풍부한 새싹삼을 드셔야죠. 진한 삼의 기운으로 원기 회복, 기운 팍, 영양 팍! 잎이 온전하지 못하고 곰팡이 피고 품질이 걱정된다고요? 깨끗하고 튼실한 잔뿌리에서 줄기 잎까지 모두 살아있는 명품 중에 명품! 특산급 새싹삼 무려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하시면 오십 뿌리에 오십 뿌리 더 백 뿌리! 천만 뿌리 판매 기념 고객감사 특별 증정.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을 고객님께 다시 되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열 뿌리에 열 뿌리, 또 열 뿌리 더, 총 서른 뿌리 특별 추가 증정, 총 백삼십 뿌리를 아낌없이 모두 드립니다. 한 뿌리가 달랑 삼백팔십삼 원. 기적 같은 초특가 실현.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명품 청유담 새싹삼. 첫째, 우리 땅에서 자란 믿을 수 있는 새싹삼만 보내드립니다. 만약 우리 땅에서 자란 새싹삼이 아니라면 무려 백 배를 보상해드리는 믿을 수 있는 품질.
우리 땅에서 자란 우리 삼이니까 정말 좋습니다. 이제 명품 청유담으로 안심하고 드세요.
둘째, 진한 삼의 기운, 뿌리부터 잎까지 통째로 사포닌 함유량이 많은 잎과 줄기까지 고스란히 살려서 여러분의 댁까지 정성스럽게 배송해드립니다.
제 건강의 비결 청유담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제가 이 드라마를 촬영하면서 체력의 한계로 힘들 때 바로 이 삼의 기운으로 거뜬하게 버텼습니다. 뿌리부터 천천히 씹어 먹으면 온몸에 삼의 기운이 쫙 퍼지는 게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푸짐하게 백 불에 특별히 덤으로 더 드리니까 이런 좋은 기회에 아깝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드셔보세요.
명품 청유담 새싹삼. 사포닌이 풍부한 잎 한 장 한 장, 줄기와 잔뿌리까지 모두 통째로. 건강 염려되는 남편, 늘 애쓰는 아내, 연로하신 부모님께, 영양이 중요한 자녀에게도 천천히 씹어 드셔도 좋고 아침에 요거트와 함께 갈아 드셔도 좋고 복날에는 진한 삼계탕에 넣어 드셔도 좋고 지글지글 삼겹살과 함께 쌈으로 드셔도 정말 좋습니다.
진짜 우리 땅에서 자란 삼이 아니라면은
무려 백 배를 보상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명품 청유담.
소중한 가족분들과 함께 드셔보세요.
특산급 새싹삼 무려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천만 뿌리 판매 기념 고객감사 특별 증정. 딱 만 원만 더 하시면 오십 뿌리에 오십 뿌리 더 백 뿌리. 지금 주문하시면 열 뿌리에 열 뿌리 또 열 뿌리 더 총 서른 뿌리 특별 추가 증정. 총 백삼십 뿌리를 아낌없이 모두 드립니다. 한 뿌리가 달랑 삼백팔십삼 원. 기적 같은 초특가 실현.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명품 청유담 새싹삼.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아 활동하기 힘들 때는 몸에 좋은 것을 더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저는 뿌리부터 잎까지 통째로 먹습니다. 만약 우리 땅에서 자란 삼이 아니라면
무려 백 배를 보상해드립니다.
명품 청유담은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기운이 딸려 힘드신가요? 이럴 땐 영양 많고 사포닌이 풍부한 새싹삼을 드셔야죠. 진한 삼의 기운으로 원기 회복, 기운 팍, 영양 팍. 잎이 온전하지 못하고 곰팡이 피고 품질이 걱정된다고요? 깨끗하고 튼실한 잔뿌리에서 줄기 잎까지 모두 살아있는 명품 중에 명품. 특산급 새싹삼 무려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하시면 오십 뿌리에 오십 뿌리 더 백 뿌리.
영양 풍부하지 깨끗하지. 특히 잎과 줄기가 풍성한 지금 이 시기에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사포닌이 풍부한 잔뿌리부터 잎 하나하나까지 온전하게 한 뿌리를 통째로 보내드립니다. 그것도 무려 백 뿌리. 오늘은 특별히 더 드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드셔보세요.
나이 드니까 말이야 건강이 제일이더라고.
기왕이면 성분도 모르는 가공된 음료 말고 이 잎부터 뿌리까지 통째로 드셔봐요.
뭐? 음, 쌉싸름하니 냄새 참 좋다.
아, 이렇게 그냥 한 뿌리를 통째로 먹으면 그냥 기운이 번쩍 난다니까. 어?
어머, 아삭아삭. 어, 좋다, 좋아. 어.
첫째, 우리 땅에서 자란 믿을 수 있는 새싹삼만 보내드립니다. 만약 우리 땅에서 자란 새싹삼이 아니라면 무려 백 배를 보상해드리는 믿을 수 있는 품질.
우리 땅에서 자란 우리 삼이니까 정말 좋습니다. 이제 명품 청유담으로 안심하고 드세요.
둘째, 진한 삼의 기운, 뿌리부터 잎까지 통째로 사포닌 함유량이 많은 잎과 줄기까지 고스란히 살려서 여러분의 댁까지 정성스럽게 배송해드립니다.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아 활동하기 힘들 때는 몸에 좋은 것을 더 잘 챙겨 먹어야 합니다. 저는 뿌리부터 잎까지 통째로 먹습니다.
귀한 삼 아끼지 말고 가족이 함께 드세요. 부모님께, 남편을 위해, 아내에게, 자녀들도.
오늘은 푸짐하게 백불에 특별히 덤으로 더 드리니까 이런 좋은 기회 아깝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드셔보세요.
특산급 새싹삼 무려 오십 뿌리가 단돈 삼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더 하시면 오십 뿌리에 오십 뿌리 더 백 뿌리, 천만 뿌리 판매 기념 고객감사 특별 증정. 보내주신 뜨거운 사랑을 고객님께 다시 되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열 뿌리에 열 뿌리, 또 열 뿌리 더, 총 서른 뿌리 특별 추가 증정, 총 백삼십 뿌리를 아낌없이 모두 드립니다.
명품 청유담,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드세요.